성경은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초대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세상을 초대하셨고, 마지막 때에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초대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보내시고 또 하나님의 많은 종들을 보내셔서 세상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디로 <clears throat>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까? 첫째, 구원과 안식의 세계로 저와 여러분들을 초대하셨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누구에게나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무겁고 힘겨운 짐이 있습니다. 그것이 인생입니다. 짐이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고 실낙원한 이후에 죄의 짐, 율법의 짐, 정죄의 짐, 생존의 짐, 저주의 짐을 짊어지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렇게 인생길을 걷다가 어느 날 우리는 사망의 잠을 자게 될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인생만큼 고단하고 불쌍한 존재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그 아이가 태어남을 인해서 매우 기뻐하지만 사실 그 아이가 짊어지고 걸어가야 될 인생길을 생각하면 가엾기 그지없는 것과 같습니다. 주님은 그런 우리 인생의 짐을 덜어주시기 위해서, 벗겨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모든 짐을 짊어지시고 골고다 언덕길을 올라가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아내심으로 우리의 짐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초대하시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인생들아, 다 내게로 오라. 너희들의 죄와 저주, 생존과 정죄의 짐, 율법과 여러 가지 인생의 무거운 짐을 내가 해결했다. 내게로 와서 쉬어라.
누구든지 그 음성을 듣고 그 초대에 응하여 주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주님께서 우리 인생의 무거운 짐을 해결해 주시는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망의 짐만큼 무거운 인생의 짐은 없어요. 아무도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서 그 사망의 짐을 벗겨주시고 영원히 사는 영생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이 주님의 초대에 응하면 값없이 구원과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구원과 안식을 누리는 것은 복잡한 일이 아닙니다. 호사가들은 구원의 원리를 복잡하게 설명하기를 좋아합니다. 현란한 논리를 만들어서 구원을 설명하고 축복을 설명합니다. 주님은 아주 간단하게 말씀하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있느냐, 내게로 오라. 그러면 내가 쉬게 하리라. 그런데 사람들은 너무나 그 과정을 복잡하게 만들어갑니다. 들으면 헷갈리고 오히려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진리는 간단한 거예요. 주님의 초대는 간단합니다. 문제가 있느냐? 와라. 무거운 짐이 있느냐? 와라. 저주의 문제가 있느냐? 정죄의 문제가 있느냐? 내게로 와라. 그러면 내가 벗겨주고 쉬게 할 것이다. 복음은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약을 먹을 때 약이 어떤 성분을 가지고 있고 어떤 제조 과정을 걸쳤는지를 자세히 알아야 약이 효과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약사가 제조해 주는 대로 먹으면 그 약이 즉시 효력을 발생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 구원의 과정에 대해서 물론 공부하면 좋지만 그렇지 않을지라도 이 주님의 말씀을 믿고 주님의 초대를 믿고 아멘, 믿습니다. 나는 주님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내 인생의 짐을 내려놓습니다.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엎드리면 주님의 약속대로 여러분 구원의 능력이 그리고 안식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원의 초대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시면 됩니다. 로마서 10장 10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믿으면 돼요. 그리고 입으로 고백하면 그 즉시 여러분 구원의 역사가 우리 속에 나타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 원망하다가 그만 불뱀이 나타나서 이 불뱀이 막 여기저기 사막에서 나타나가지고 백성들을 물어 죽이기 시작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죽고 고통을 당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기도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 불뱀을 놋으로 구리로 만들어 가지고 나무에 단 후에 백성들에게 그 나무를 바라보라고 말하라. 모세가 그대로 했습니다. 어떤 이들이 모세의 말을 그대로 믿고 나무를 바라봤더니 거기에 달린 그 구리뱀을 바라보는 즉시 그 속에 구원과 치유의 역사가 임했어요. 고통이 떠나가고 죽어가던 육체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도무지 못 믿는 겁니다. 어떻게 구원이, 치료가 그렇게 간단하게 이루어질 수 있느냐고, 누구를 놀리는 거냐고, 나는 볼 수 없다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가라고 하는 사람들은 다 죽었어요. 그런데 실수로라도 뭐 그런 게 있어? 그러고 본 사람은 살았다 이거예요. 실수로라도. 여러분, 복음은 그런 것입니다. 주님의 초대, 주님의 말씀을 단순하게 믿고 받아들이십시오. 그러면 그 즉시 우리의 삶의 영혼의 육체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구원과 안식이 임합니다. 주님의 초대의 말씀을 심플하게 믿으시고 입으로 시인하고 순종하여 이 기적을 체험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희망의 미래로 우리를 초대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18절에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여러분, 구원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마치 어린 생명이 출생한 것과 같은 거예요. 태어난 아이가 앞으로 살아갈 일들이 많습니다. 그 앞에 어떤 일들이 놓여 있을지 모릅니다. 얼마나 막막합니까? 부모가 옆에서 돌봐주고 많은 사람들이 돌봐줘도 그 인생길이 험한 거예요. 앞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게 인생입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아이를 낳다가 부모가 죽거나, 옛날엔 그런 일들이 많았죠. 아니면은 무책임하게 부모가 이 아이를 내어버려서 어떤 이유에서 고아가 됐을 때, 여러분, 이 고아의 인생이라는 건 얼마나 불안하고 얼마나 두려운 인생이에요. 그 앞길이 얼마나 두렵습니까? 그래서 이 고아, 나그네, 미래가 보이지 않는 존재들을 하나님은 특별 대우를 하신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하나님께서 변호하시고 특별하게 관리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홀로 남겨진 인생, 홀로 남겨져서 세상을 살아간다는 건 참으로 불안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무책임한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미래를 디자인하시고 그리고 그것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 일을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셔요. 성령님은 그 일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가 그분과 동행하면 우리의 미래는 항상 희망적입니다. 지금 당장은 풍랑이 일어날지라도 그 풍랑이 우리를 삼키지 못합니다. 찬송가에 있는 것처럼 그 풍랑이 인하여 우리가 더 빨리 갑니다. 풍랑이 축복이 된다, 이건 말씀입니다. 현대인의 두려움은 미래가 불투명하다는 겁니다. 여기 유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미래를 준비하는 젊은이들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꿈을 가지고 공부하지만 그러나 미래가 보장된 것은 아니잖아요. 여기서 학위를 받고 디플롬을 따고 한국에 들어간다고 해서 여러분 미래가 보장돼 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옛날에는 대학만 졸업해도 오라는 데가 많았어요. 골라서 가야 됩니다. 요즘은 대학을 졸업해도 실업자가 많습니다. 유학을 마치고 가도 우리를 자리를 해놓고 기다리는 곳은 없어요. 미래가 불투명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밤낮 없이 일하지만 아무것도 보장된 것이 없어요. 그래서 지치고 피곤하고 두렵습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노후에 대한 걱정이 있어요. 어떻게 우리의 미래를 준비할 것인가? 최근에 가장 인기 있는 학문 중에 하나가 미래학이라는 겁니다. 미래학. 이 미래학은 미래를 점치는 그런 미신이 아니라 과학적 관점과 통계를 가지고 미래를 예측하는 아주 좋은 학문입니다. 저도 그 분야에 관심이 있었어요. 신대원 때 그걸 소개를 받고 지금까지 나름대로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래학 관련 서적을 읽고 미래학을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한 가지 결론이 있는데, 미래학을 하면 할수록 미래가 불투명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차라리 모르고 살면 괜찮은데 이런저런 걸 따져보면 이야, 정말 예측 불가능한 미래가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구나. 지금 세상은 빠른 속도로 변화합니다. 그래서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럭비공같이 세상이 돌아가고 있어요. 마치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처럼 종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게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21세기. 예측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두려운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 어린 시절만 해도 변화의 속도가 매우 느렸어요. 우리 어렸을 때. 그 전에 100년, 200년 전에는 거의 뭐 100년이 지나도 별로 변하지 않는 시대를 살았어요. 사계절만 먼저 몇 번 경험하고 나면 어지간하면 인생을 다 통달합니다. 봄이 오면 어떤 일이 일어나고, 가을이 오면, 여름이 오면 어떤 일이 일어나고, 겨울이 오면 어떤 일이 일어나니 그때그때 이런 일을 하면 된다. 그러면 인생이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옛날에는 먼저 태어나서 먼저 산 사람이 권위를 갖습니다. 그런 사람을 뭐라고 하냐? 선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먼저 살았다. 먼저 태어났다. 먼저 태어나서 산 사람이, 먼저 경험한 사람이 최고예요. 선배, 선생이 존중받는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전혀 다르죠. 먼저 태어났다고 세상을 잘 아는 게 아니더라고요. 너무 빨리 변하기 때문에 먼저 태어나서 한 번 경험한 거 가지고 세상을 다 알았다고 말하고 가르치면 바보가 되는 시대가 왔어요. 오히려 늦게 태어난 애들이 더 잘합니다. 어릴수록 잘해. 스마트폰을 보세요. 우리 같은 어른들은 그 스마트폰 1년, 5년을 써도 이렇게 누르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은요, 안 보고 누릅니다. 나는 그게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예배 끝나면 이제 우리 교회 아이들이 부모님 핸드폰을 가지고 노는 걸 이렇게 보면요, 참 기가 막힙니다. 부모가 그걸 뭐 앉아서 가르쳐 준 바는 없을 텐데 다 비밀번호 열고 들어가서 앱 다운 받아서 자기 나름대로 탁월한 경지를 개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걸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나? 어떻게 저렇게 잘하냐고 쟤들이. 우리는 배워 살지만 걔들은 감각적으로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태어났다고 하는 것이 이제는 권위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칫하면 뒤처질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시대에는 선배가 됐다고 자꾸 막 가르치려고 하고 막 잔소리하고 그러면 요즘 젊은이들은 듣기는 들어요. 그런데 속으로 뭐라고 하냐? 이 아저씨 꼰대네 그러는 거예요. 꼰대. 그런 시대라니까. 아마 목회자인 저에 대해서도 우리 젊은 세대는 혹시 그럴지 모르겠어요. 제가 작년에 심각한 고민을 했어요. 내가 앞으로 5년, 10년 후에 우리 교회 구성원들이 74%가 20, 30대인데 이 20, 30대와 코드를 맞출 수 있을까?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까? 20, 30대와. 대답이 없잖아요. 대답이. 얘들이 예의상이라도 대답을 해줘야 되는데 요즘은 자기 입장이 분명해. 물론 뭐 맞춰주겠죠. 그런데 사실은 맞추기가 어려운 거예요. 목사로서 5년, 10년 후에도 정말 어떤 영적 권위를 가지고 이 친구들을 끌어갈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사실 했어요. 그런 시대입니다. 예측 불허한, 먼저 태어나도 선배도 권위를 가질 수 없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 없는 그런 시대를 여러분들이 살고 있어요. 그렇다고 어리고 젊다고 그게 장땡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더 심각한 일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우리가 사는 시대는 여러분 그런 시대입니다. 미래가 보이지 않습니다. 더 심하게 말하면 미래가 없어요. 유르겐 몰트만 교수는 이 시대를 이렇게 말했어요. 미래가 없는 시대. 21세기는 미래가 없는 시대다. 지금까지 살아온 날보다 앞으로 살아갈 날이 더 막막하고 두려운 것이 21세기를 사는 우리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시겠어요? 이런 시대를 어떻게 사시겠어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한 가지 소망이 있어요. 우리의 미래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로부터 우리를 돕기 위해서 다가오고 계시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신 아름답고 위대한 우리의 미래를 향하여, 희망의 미래를 향하여 우리를 이끌고 가신다는 겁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사람에게도 고난은 있을 거예요. 어려움도 동일하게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고난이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광의 미래를 위한 투자가 될 것입니다. 불확실한 미래지만 그래서 두려운 것이 아니라 성령과 함께 가는 사람은 그 미래가 선물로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불확실해서 두려운 것이 아니라 불확실해서 기대가 되는 거예요. 선물을 포장을 뜯을 때 그 안에 뭐가 있을까 여러분 두렵습니까? 뭐가 나올지 두렵다. 그게 아니고 선물을 앞에 놓고 뜯기 전에 뭐가 나올까 기대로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크리스찬은 성령 안에서 기대가 넘치는 인생입니다. 폴 투르니에는 모험으로 사는 인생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인생은 하나님과 함께 떠나는 모험이다. 모험. 우리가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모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 떠나는 거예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하기에 어떤 일을 만날지라도 걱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떠나기 때문에 항상 희망적입니다. 지루하지 않습니다. 늘 기대로 가득 찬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기대로 바뀌는 순간이에요. 인생을 잘 사는 길은 바로 하나님과 더불어, 성령과 더불어 매일매일 살아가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성령님과 더불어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성령님, 오늘 내 앞에 어떤 일이 있을지 저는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저와 함께 동행해 주시고 저에게 말씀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용기를 허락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서 출발하는 인생은 그 하루가 정말 기대로 가득 찬 인생이 되고 또 성령께서 약속대로 우리를 희망의 항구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건설의 일터로 우리를 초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9장 37절 38절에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일꾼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사람이 어떤 일을 하면서 사느냐는 참 중요합니다. 나라를 구하는 일을 하면 애국자가 되는 거예요. 나라를 세우는 일을 하면 개국공신이 되는 거예요. 남에게 신세지고 남의 것을 훔쳐 살면 도둑놈이 되는 거예요. 하는 일이 그 사람의 가치를 결정합니다. 무엇을 하면서 사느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룩한 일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하나님 나라와 의를 이루는 일을 위하여 살아라.
우리를 거기로 초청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가장 가치 있는 인생으로 초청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면 하나님의 동역자가 됩니다. 짧은 생을 살면서 우리 인생이 얼마나 짧습니까? 자, 청소년기까지는 철없이 살아요. 20대부터 겨우 한 5, 60대까지 우리가 그런 기여를 하면서 살 수가 있습니다. 한 70 넘으면 몸에 힘도 빠지고 정신도 왔다 갔다 하고, 이게 저도 한 50 중반쯤 되니까요, 뭘 자꾸 잃어버리는지 모르겠어요. 꼭 핸드폰 챙기고 챙긴다고 챙겨놓고 나가다가 또 들어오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도 성경책 가방을 가지고 급히 나왔는데 차에서 가만히 생각이 안 들고 나온 것 같은 거예요. 그게 큰일 났다. 빨리 돌려서 가자. 그걸 가만히 생각하는데 다리 밑에 있는 거예요. 이야, 이런 시간이 올 줄. 근데 60이 넘고 70이 넘으신 분들은 얼마나 그러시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맑은 정신을 가지고 정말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살 수 있는 나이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 시간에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 하나님의 동역자로 부르심을 받아 살한다는 것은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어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3장 9절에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하나님의 동역자로 사는 그 기쁨을 오늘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요즘 세계 각국의 정부는 실업률을 낮추는 문제로 고민하고 있어요. 일자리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 다릅니다. 일자리는 많은데 일할 사람이 부족해. 하나님께서 일할 사람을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미 추수할 때가 지났어. 그런데 추수할 일꾼이 적다. 빨리 기도해라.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추수할 일꾼을 기다리고 계셔요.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일할 사람들을 지금 기다리시며 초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그 초대에 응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목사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유, 요즘 목사가 너무 많잖아요. 너무 그런 거 걱정할 거 없습니다. 많은데 쓸만한 목사가 없다 이거예요. 예? 장마에 마실 물이 없다고 수많은 목회자가 쏟아져 나오지만 정말 하나님이 쓸만한 사람은 드물다 이거예요. 그런 목회자도 나오고 선교사도 나오기 바랍니다.
아멘 좀 해보셔요. 네? 선교사도 나오고 또 목회자 사모도 나오고, 그렇게 해서 전적으로 자기의 생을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풀타임 헌신하는 사람이 나와야 돼요. 예. 뿐만 아니라 파트타임으로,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직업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그 분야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일하는 사람이 나와야 돼요. 우리 모두가 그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 하나님 나라를 구현하는 일, 복음을 전하는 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을 위하여 여러분들이 하는 그 전공, 여러분들이 하는 그 일터에서 주님을 위하여 쓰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마르틴 루터는 말하기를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는 모든 일들이 성직이 될 수 있다. 그 목적과 방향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존재한다면 노래를 부르니나 그림을 그리는 일이나 직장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 일이나 길거리에서 청소를 하는 일까지도 성직이 될 수 있다 이거예요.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일을 한다면. 이렇게 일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책임져 주십니다. 일꾼의 삶은 주인이 책임지는 겁니다. 예. 먹이고 재우고 또 거기에 대한 사례를 하는 것이 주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신경 쓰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신경 쓰셔요. 응? 내가 자꾸 내 일만 신경 쓰니까 하나님도 그냥 놔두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일에 헌신하면 하나님이 우리 일에 헌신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기도하고 몸부림치고 그리고 그 일을 위하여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우리는 자꾸 거꾸로 마차와 말을 바꿔놓는 거예요. 말이 먼저 가야 마차를 끌고 가는데 마차를 앞에 세우고 가니까 인생이 힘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생에 우리 인생을 위해서 고민하고 잘 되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노력한다 할지라도요, 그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또 잘 되는 법도 별로 없어요. 확률이 적다 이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한번 우리 인생을 터치해버리면 우리 인생은 완전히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 비결이 여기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하나님의 일터로 우리를 초청하시는데, 우리가 그 초청에 응해서 하나님, 제가 하는 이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쓰임받기 원합니다. 여러분, 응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이에요. 성목사 얘기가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는 인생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인생이 되시겠습니까? 중요한 건 우리의 결단입니다. 지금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초대장을 보내고 계십니다. 나의 일터로 나와라. 나와 함께 동역자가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자. 희망의 미래로 성령과 함께 떠나라. 내게로 나와서 네 모든 인생의 짐을 내려놓고 구원과 안식을 경험해라. 오늘 이 주님의 초대, 그 초대에 여러분 믿음으로 응하셔서 놀라운 축복의 반열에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